썬더볼트독 OTG 활용 꿀팁 소개합니다. USB-C, A타입 젠더와 외장 메모리 리뷰를 통해 활용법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홈플래닛 OTG 젠더로 더욱 편리하게 USB 3.0 A타입을 C타입으로 변환해보세요. LED 라이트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포토패스트 C타입 USB 외장 메모리. 놀라운 할인. 사진과 영상을 간편하게 백업하고 저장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소중한 추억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TB 대용량 데이터를 안전하게 고속 USB 3.0 Type-C 플래시 드라이브가 놀라운 할인으로 휴대폰과 컴퓨터를 넘나들며 OTG 기능까지 완벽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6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구스페리 OTG 젠더로 아이폰 8핀 기기를 USB 3.0에 연결하세요. 데이터 전송과 충전을 간편하게 지금 71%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USB 젠더로 간편하게 변환하세요. C타입을 A타입으로 연결하여 호환성을 높여줍니다. 지금 63% 놀라운 할인가로 2400